안녕하세요. 안성열 성형외과 피부과 의원의 안성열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것은 얼굴에서 주로 일어나는 흉터의 실제 임상에서 일어나는 사례들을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가벼운 타입의 켈로이드입니다. 그래서 일단 수술을 먼저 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전자선을 삼 일간 치료하니까 지금 오른쪽에 보이는 그 치료 후 사진 결과와 같이 만족할 만한 결과가 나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마의 흉터입니다. 사진에서 보는 바와 같이 대각선으로 흉터가 되어 있습니다. 주름살 방향과 어긋나 있는 흉터이기 때문에 반 정도는 주름살 방향으로 일치하게 하는 수술 방법, 즉 W자 모양의 흉터 수술을 했습니다. 흉터 모양이 전반적으로 좋아져 보이게 되는 것이 지금 오른쪽에 보이는 사진의 모양입니다. 세 번째 흉터는 이마에 흉터가 있으면서 눈썹 가까이까지 와 있습니다. 반드시 눈썹이 흉터와 이마의 흉터는 분리되어야 됩니다. 위에는 W자, 눈썹 바로 직상방에서는 Z 모양으로 해서 교정하는 수술 방법입니다. 물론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레이저 치료도 한 달에 한 번씩 해서 한 스무 번 정도 하면 훨씬 더 양질의 흉터가 되죠. 뺨에 있는 흉터는 이마의 흉터와 조금 비슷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뺨에 있는 흉터가 주름살 방향에 들어가 있는 흉터라면 그대로 절제를 하고 봉합하면 됩니다. 그러나 주름살 방향에 반대로 있다면 반드시 W자 모양을 해서 반춤은 주름살 방향에 들어가게 하고 반춤은 사선의 모양으로 만들죠. 그렇게 하면 눈의 착각을 이용해서 표시가 훨씬 덜 나게 됩니다. 이 사진은 약간의 주름살 방향을 벗어나기는 했습니다만은 한 개 내지 두 개 정도만 W자 모양을 한 모양입니다. 왼쪽 눈 밑에 있는 흉터는 주름살 방향에 일치합니다. 고로 시간도 짧고 또 모양도 더 좋아지게 되는 것이 주름살 방향에 일치한 흉터 수술입니다. 한 오, 육 개월째 되면 저희들이 흉터 레이저를 또 실시하게 됩니다. 그래서 한 달에 한 번씩 한 스무 번 정도 하면 수술을 직후보다 좋아지는 모양의 흉터선이 되죠.
어떤 사람들은 그걸 하나하나 절제해서 잘라내서 봉합한다고 하지만 열 개 이내에 있으면 그것도 가능하지만 이상 되면 그것도 쉬운 게 아닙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심부 박피라고 하는 방법을 사용하죠. 화학적인 치료 방법인데 레이저 박피보다는 훨씬 치료 기간이 한 열흘 정도 걸리죠. 일 년에 한 번 정도 해서 한 세 번 하면 흉터의 모양이 훨씬 얕아지고 좋아지지요. 얼굴의 외상이라고 하는 것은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이나 초등학교 저학년 학생들에서 제일 많습니다. 대개의 원인은 손톱 흉터입니다. 다른 항생제 치료나 뭐 연고 이런 거 필요 없어요. 듀오덤 같은 테이프를 이십사 시간 딱 붙여 놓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적어도 이 주 그대로 붙여놔야 됩니다. 물론 뭐 진물이 좀 나는 경우 있다면 하루에 한 번씩 또는 이틀에 한 번씩 교환해 주면 됩니다. 그러면 백 퍼센트 예방됩니다. 어, 이상으로 안성열 성형외과에서 얼굴에서 일어나는 가벼운 흉터에서부터 그 피부 관리나 수술 처치법에 관하여 말씀드렸습니다.